자, 헌법에 근거하여 제정된 형사보상 및 명예회복에 관한 법률에서는 형사보상, 즉 형사사법 당국의 과오로 죄인의 누명을 쓰고 구속되었거나 형의 집행을 받은 사람에 대해 국가가 그 손해를 보상해주는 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첫째, 보상의 요건은 형사소송법에 따른 일반 형사 절차 내지 재심 절차에서 무죄 재판을 받아 확정된 사건의 피고인이 의결구금이나 구금을 당했을 경우에는 국가에 대해 그 구금에 대한 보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둘째, 형사보상 금액의 결정은 형사보상은 구금 일수에 따라 지급됩니다. 이제 보상금은 구금 일수 1인당 보상 청구의 원인이 발생한 연도에 최저임금법에 따른 최저임금 이상, 구금 당시의 최저임금액의 5배 이하의 비율에 의한 금액입니다. 셋째, 법원은 보상 금액을 산정할 때 다음의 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제 구금의 종류 및 기간의 장단, 구금 기간 중에 입은 재산상의 손실과 얻을 수 있었던 이익의 상실 또는 정신적 고통과 신체 손상, 경찰, 검찰, 법원 각 기관의 고의 또는 과실 유무, 무죄 재판의 실질적 이유가 된 사정, 그 밖에 보상금액 산정과 관련되는 모든 사정. 넷째, 형사보상의 청구권자는 무죄 판결을 받은 사람 본인입니다. 다섯째, 청구권자인 본인이 무죄 판결을 받은 후 보상 청구 전에 사망한 때에는 그 상속인이 청구권자가 됩니다. 여섯째, 청구를 할 수 있는 법원은 무죄 판결을 선고한 법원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청구 기간은 무죄 재판이 확정된 사실을 안 날부터 3년, 무죄 재판이 확정된 때부터 5년 이내입니다.